재외동포 신문이 주최하는 제12회 발로 뛰는 영사상에 문덕호 시애틀 총영사 등 11명의 외교관이 수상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총영사 부문에서는 문덕호 시애틀 총영사를 비롯해 백주연 휴스턴 총영사, 하태원 오사카 총영사, 최봉규 주중국 대사관 총영사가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문덕호 시애틀 총영사는 유엔 안보리 산하 북한제재위원회 전문 패널부터 아프리카 중동국장으로 외교부 본부에서 전문성을 확고히 하기까지의 경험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외교 정책의 조절과 통합 능력을 현지에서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한반도 평화통일, 북한과 이란의 핵을 둘러싼 현실적인 문제, IS에 대한 진단 등을 주제로 강연을 펼치며 총영사의 이미지를 전문 외교관으로 격상시켰으며 미 주류사회와 동포사회 주요 여론이 형성되는 곳에서 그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한 점도 돋보였습니다. 특히 한국전 참전 용사를 위해 지속적인 감사의 자리를 마련하는 등 지역사회와 한인사회의 관계 증진을 위해 노력해 대한민국의 국위를 선양하는 데 남다른 일조를 했다는 동포들의 칭송이 긍정적으로 평가됐습니다.